안녕하세요. 채널 EVP입니다. 오늘도 컴퓨터 응용 선반 기능사 NCPROGRAM 수기 작성 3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식 똑같아요. 포털 사이트 가가지고 CNC 선반 실기 검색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미지 하셔서 도면을 찾습니다. 요게 첫 번째 시간, 요게 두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은 옆에 걸 할까요? 이걸로 진행하는 걸로 하죠. 이번엔 토이즈 코리아네요. 토이즈 코리아께서 올리신 도면을 잠깐 활용 좀 하겠습니다. 이 도면을 가지고 진행. 우선 스캔을 좀 떠야겠네요. 그 다음에 저장을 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좀 불편하니까 그림판을 옮기겠습니다. 그림판 옮겨놓고 시작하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메모장 띄워놓고, 자, 이제 프로그램을 짜볼까요? 우선 퍼센트, 그 다음 알파벳 O, 숫자 4자리 주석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원점 잡아주고, 기계 원점 복귀 해주고, 그 다음에 공구 호출, 그 다음에 공구 호출, 그 다음에 G50S 2000, G96, SM120 N03, G09X는 얘는 54네요. Z는 0. G01, X는 마이너스 2. F0.1, N08, Z는 2. G00X는 49C2, C4로 계산해서 41까지 올라가주고, G0X 49, Z 마이너스 2. Z는 마이너스 35. 그 다음에 G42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X는 54점까지 올라가주고, G40, G00, X는 150점, Z 150점, N09, N05, N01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어서 바로 홈 T0505 G96S는 G50S는 800, G96S는 60N03. 그 다음에 80으로 할까요? 80, 저는 80, 800에 80 좋아요. G09X는 53점, Z는 마이너스 12점, G01X는 42점, F0.1 N08, G04X 1점, G01X는 다시 53점, Z는 마이너스 11점, 그 다음에 다시 X는 42점, X는 42점 다 들어가고 G04X는 1점, 그 다음 다시 G01X는 53점, 그 다음에 안전거리 띄워주시고 출생은 오프, 추측정지, 그 다음에 일시정지, 이렇게 해서 A면 끝내줍니다. 제가 이제 1부, 2부를 진행하면서 느낀 거는 이 프로그램은 잘 안 보여요. 여기서는 안 보이고 GV-CNC에서 한번 돌려보고 나서 그리고 나 틀린 걸 찾는 게 낫겠더라고요. 그리고 도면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길이 치수가 누락이 돼가지고 그러니까 기입이 안 돼 있는 게 있어서 그거를 우선 찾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우선 치수를 좀 찾아봅시다. 그래서 전체 치수 96에서 마이너스 우선 16 빼고, 그 다음에 10을 빼고, 그 다음에 24를 빼고, 9를 빼고, 31을 빼면 5mm. 현재 보이는 여기가 5mm가 되겠네요. 5mm 예상. 다시 5 더하기 16 더하기, 그 다음에 10 더하기, 그 다음에 24, 24 더하기 9 더하기 32 더하기 90. 오케이. 자, 다 됐으면 T0101, G50S 2000, G96S 120 N03, G00X는 54점, Z는 5점, 그 다음 G71, U값, R값, 저상육 95, G71, P값, Q값, U값, W값, F값 들어갑니다. 참고로 GVCNC는 G41을 여기다 넣어주세요. 그래야지 문제가 안 생긴답니다.
저는 원래 G40 여기다 놓거든요. 근데 요즘은 또 방식이 좀 많이 바뀌네요. 뭐 시대가 흐름으로서 바뀌는 거는 뭐 정상이죠. 그거 갖다가 뭐라 할 수는 없고. 다 됐으면은 N10번, 그 다음에 G00, X는 마이너스 2점, Z는 5점이 되겠네요. 참고로 제 목소리가 좀 약간 졸릴 수가 있는데, 피곤할 수가 있는데, 지금 새벽 6시거든요. 일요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그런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G0에 Z는 0점, X는 이 부분이죠. 이 부분부터 시작합니다. M20에 pitch 1.5니까 17, X는 20, Z는 1.5, Z는 마이너스 21, 그 다음 R이 26, X는 22까지 올라가 주시고, G03, X는 26점, Z는 마이너스 21에서 1을 23, R2가 되겠네요. G0의 Z는 마이너스 31, 31. 뭐야, 나사 또 있네. 그래서 X는 36에서 pitch 2니까 32, X는 36, Z는 마이너스 33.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21, 32, 33 맞죠? Z는 마이너스 24, 24면 57. 그 다음에 X는 41, Z는 마이너스 9, 7을 빼니까, 2를 빼니까 7, 57에 7, 64. 그 다음 시계 방향 X는 45, Z는 마이너스 66, R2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G0의 X는 49에서 4를 빼니까 45. 똑같네? G03, X는 49, Z는 마이너스 68, R2가 됩니다. 그래서 쌍R이네, 쌍R, 쌍R이. 그래서 이걸 SR이라고 하죠. 저는 SRP라고 합니다. 다 됐으면 저 버제고 해주시고, 끝났으면 안전거리 확보.
그 다음 G40 넣어주고 안전거리 띄워주시고 추축정지, 일시정지 이렇게 해서 황삭 가공을 마무리 짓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이어서 가야겠죠. 이제 정삭은 뭐 바로 진행하시면 되겠고, 이 CNC 선반 프로그램 중에 정삭 프로그램 제일 쉽죠. 제일 쉬워서 그냥 외우시면 돼요. 그 다음에 홈, 바로 이어서 홈 들어갑니다. 8대 80, 880. 첫 번째 홈. 응? 홈이 하나밖에 없구나. 그러면은 우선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측벽에 부딪힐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 위치 이렇게 이 정도 위치에서 진입하는 게 좋아요. 그럼 26이니까 28 정도, Z는 마이너스 21. 1차 홈을 파주시고 16 F0.1 N08 G04 X 1점 G01 X는 다시 22점까지 올라가 주시고 Z는 마이너스 옆으로 이동 20만큼 이동, 그다음 다시 G01 X는 16점, 그 다음에 G04 X는 1점, G01 X 다시 22점까지 올라가 주시고 안정을 띄워주시고 절삭 off, 수축정지, 일시정지. 자, 홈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다시 A면 여기다 양쪽 모따기 해주는 거 깜빡했네. 모따기 하는 게 또 유행이라서. 그러면은 자 봅시다. 우선 53까지 올라갔으면 다시 옆으로 이동. 그래서 Z는 마이너스 G05가 G05 Z는 마이너스 11.5, 12.5, 12.5로 가주시고 G01 X는 49점, X는 48점, Z는 마이너스 12점. 1차 못따기 해주시고 그 다음 다시 Z는 마이너스 11점 이동, 그 다음에 다시 X는 49점, Z는 마이너스 10.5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못따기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X는 53. 이렇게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문제 있는 거는 VCNC에서 GVCNC에서 검증하는 걸로 하고요. 자, 다시 이제 B로 넘어와서 나사는 두 번 해야 돼요. T0707. 일단 첫 번째 나사는 여기 M36. 그러면 회전수는 좀 저속으로 해야 되니까 500 정도 주는 걸로 하고, 지금 거 X는 40에 Z 마이너스 30이니까 29. 그래서 얘는 G76으로 할게요. G76 P010060, Q는 50, R은 20, N08. 그 다음 G76 X값 2.38이죠. 2.38 빼면 33.62. 그다음 Z는 마이너스 15 더하면 31에 15 더하면 46. 그 다음에 P값이 1.1190, 1190. 맞겠죠. 1.19 곱하기 2, 2.48, 오케이. Q값은 350, F는 2. 이렇게 1차 나사 끝내주시고, 다 됐으면은 다시 이동합니다. G00, Z는 우선 D로 플러스 2, 그 다음에 X는 23, 24까지. 여기는 이제 G92 사이클 쓸게요. G92, X는 19.5, Z는 마이너스 18, 그 다음에 F는 1.5. 두 번째 나사 들어갑니다. X는 19. X는 18.5, 75로 할까? 18.75, X는 18.5. 그 다음에 X는 18.4, X는 18.3, X는 18.2. 인데 정확하게 하려면 1.78이죠. 1.78. 아, 헷갈려. 원래 저 나사 가공할 때 100분의 2, 그러니까 100분 6 단위는 다 반올림해서 없애버리거든. 근데 책대로 하려면 이게 좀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18.22, 18.2가 나오고 2. 오케이, 여기까지 하고 이제 끝난 거예요. 안전거리 띄워주시고 여기까지 해서 프로그램은 마무리 짓습니다.
자, 어차피 또 수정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시 GV-CNC 넘어가서 모의 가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GVCNC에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계 설정 먼저 컨트롤러 두산 잡아주고, 공구 설정은 외경 1번, 3번, 5번, 7번인데 1번 외경 황삭 정삭, 저는 이제 V 계열 써요. 35도짜리, 35도짜리, 93도짜리 요거 첫 번째 거. 그 다음에 3번도 마찬가지로 35도 첫 번째 거. 그 다음 외경 홈은 여기 4mm짜리 외경 쓰고, 나사는 나사 피치 2짜리짜리 써야겠죠. 피치 2. 그래, 피치 2랑 피치 1.5 두 개를 동시에 가공할 수 있으니까 이거 선택해주면 되겠고, 최대 피치 2 됐고, 공작물은 100에 50, 10mm 됐고요. 그래서 생성을 누르면 이제 소재가 바뀌죠. 그 다음 원점 설정 G54 사용 체크해 주시고, 가운데 체크해 주고, 값복사, 그 다음에 첫 번째 1mm 추가 524로 잡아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 확인. 그 다음에 프로그램 불러옵니다. 이제 all 파일로 해서 방장 프로그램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가공하면 되겠죠. 메모리 사이클 스타트. 참고로 GVCNC는 자동화가 잘 돼 있어서 실제 기계에서 하는 것처럼 안 해도 돼요. 근데 문제는 이제 기계를 안 달아보시고 이 GVCNC로 실습을 대신하겠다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어요. 시험 보시는 분, 그런 분들한테는 더 쥐약이죠, 이게. 이걸로 연습했다가는 100% 시험 못 봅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모따기. 모따기 잘 됐죠? 여기랑 여기 두 군데. 모따기 신경 쓰시면 되겠고, 다 됐으면 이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공작물 회전. 그 다음에 다시 원점 가셔서 재료 사이즈가 100mm 였잖아요. 100mm. 그럼 현재 1mm를 제가 깎았어요. 단면은. 그럼 99예요. 근데 도면을 보시게 되면 아시겠지만 얘가 96이잖아요. 그럼 3mm만큼 더 날려줘야 돼요. 그럼 여기다가 3을 더해서 527로 다시 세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B면 프로그램 진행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외경 황삭부터 작업이 들어갑니다. 저번에 1, 2부, 2부는 다 실패했거든요. 프로그램이 틀려가지고 얘는 한 번에 끝냈으면 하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깎는 거는 이제 이 프로그램입니다. 요거. 요 도면을 가공 예정입니다. 형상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는데, 그 다음 정삭, 그 다음에 이제 홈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1차 나사, 불완전 나사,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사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나사는 피치 2, 두 번째 나사는 피치 1.5. 저 분량이 안 날 것 같은데? 오호, 다 됐다. 이렇게 해서 이제 완료했고요. 가공은 잘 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얘는 이제 G76으로 낸 나사, 얘는 G92로 낸 나사. 아주 깔끔하네. 다 됐으면 이제 검증이 중요하지, 이제. 우선 도면을 보고 75, 32 먼저 체크합시다. 그래서 여기가 7, 그 다음에 5 됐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0? 왜 30이 나오지? 31인데? 32? 불량 났나? 에이, 또 불량 난 것 같은데 또 느낌이 안 좋다. 그러면 검증. 여기서 여기까지는 21.
맞고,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10 맞고, 그 다음에 불완전 나서, 아, 여기 너무 길다. 여기서 불량한 거구나. 26이 나왔네. A래. 24가 나와야 되는데 2mm 밀렸네요. 그럼 여기는 얼마가 나와? 여기 9가 나오나? 그러네. 여기가 잘못됐네. 그러게 오늘도 한 번에 완성을 못 시켰네요. 수정을 좀 해야 맞네. 그래. 요거만 수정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직경. 우선 여기는 20, 여기는 36, 22, 36 됐고, 여긴 당연히 맞을 거고, 49, 여기는 41, 41? 됐고. 그다음 전체 길이. 전체 길이 96 나오나 봐야 돼요. 오케이, 됐고. 자, 그러면은 프로그램 수정 좀 합시다. 위치가 대략 포인트가 31에서 33 한 다음에 57, 57이 아니에요. 불량이네. 31에서 57이죠. 31에서 24, 55, 55가 돼요. 31 더하기 24니까 55. 그리고 여기서 7, 7을 더하니까 62. 62라고 봐주시면 돼요. 62. 그 다음에 64, 66이 되겠네. 66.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깎아 볼게요. 자동으로 업데이트 됩니다. 소재만 바꿔주시면 돼요. 또 소재 바꿔주고, 그 다음에 원점, 1차 원점은 524로 잡아주고, 자, A면 가공.
그 다음에 공작물 회자. 다시 원점에 가셔가지고 3mm 더해서 527로 다시 세팅. 그 다음에 다시 또 이제 B면 가고. 자, 나사가 오래 걸리던데. G76 나사. 그 다음 G92 나사. G92가 날 수도 있겠어요. 시간으로 봤을 때. 왜냐면 G92는 내가 횟수를 지정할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나사까지 끝. 잘 깎였고, 그 다음에 이제 검정. 아까 틀린 것만 잡아내면 되죠. 틀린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32가 나와야 돼. 32. 됐다. 여기가 96. 그 다음에 여기가 24. 여기가 9. 됐네, 이제. 잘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나사는 잘 나오나? 15mm, 13mm 나오나? 여기 기준 잡아야 되나봐요, 여기. 자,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EVP였습니다.